여기에 근데 Russian도 있고 보니까 일본 애들도 있고 많아, 국가가. 뭐라고? Sorry, can I ask? 뭐라고요? Green 장비. No, 안 돼. Not 세공. D. 오케이? Not magic. 오케이? Do you understand? 아, 강화. 나 오케이. 아, 분명히 여기 영어 능력자분들 계신데 내가 뭐라고 떠드나 하고 웃고 있을 거야. Hi everyone. <laughs> 뭐라고요? 소리주로 화면만 보신다고요? 왜요? 제가 창피해요? 왜요? 37레벨. Look, see, not everything. 오케이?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laughs> PVE, normal ACC. 오케이? Very important stat. <laughs> 이거 몸이 근지럽냐? 야, 도와줄게. 야, 같은 편인 척해. 같이 썰어, 얘들아. 야, 같이 칼 넣어줘야 돼. 지금 얘네 보스 주변 정리하는 거거든? 같이 썰어, 같이. 같은 편인 척해, 빨리, 형들. 같은 편인 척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먹자를 할 수 있다. 여봐, 이 새끼들 전설 무기야. 조심해. 오케이. 그래서 사냥 돌려. 얘네들 우리 안 때릴 거야. 같은 편인 줄 알고. 이거 쳐줘. 같이. 죽여, 죽여. 저거 죽여야 돼. 오케이. 나 나간다. 여기 오래 있으면 칼 맞는다, 형들. 오케이. 같은 편인 척해. 여봐, 칼 안 들어오지? 같은 편인 척해. 연기 잘해야 돼. 너무 저 안쪽에서 너무 비비고 있으면 칼 들어온다. 길드 이름 찍어보고. 빨리 지금 옆 동네 가서 같은 편, 같은 서버 한 명 치고 와요. 머리 위에 보라색 하나 띄우고 와. 들어가서 같이 딜을 넣는다. 안에 잡몹 처리하다, 자, 얘네들 처리하라고 오다 떴다. 같은 편인 척해. 같은 편인 척해. 보스픽 중간중간 확인해주고 네 줄 반. 얘네 다 밀어낼 때까지 그거 하는 것 같다. 입구 막는 조로 합류해 빨리. 호랑이 타 서버 호랑이 마크는 건들면 안 된다, 형들. 같은 서버 합류 못한 애들이니까 쟤네도 치면 안 돼. 쟤네도 관어리 애들이야. 와, 아직은 좀 자연스럽다. 얘네도 길드원보다 먹자 애들이 많아가지고 정신없을걸? 딜중지 같은 거 하는 느낌은 아니었어.
좋아, 좋아. 여봐, 머리 위에 보라색 띄우니까 칼 안 들어오잖아. 자, 보스 피. 아직 한 줄. 한글 위험해. 한글 저리가. 좀 이따가 와.
안녕하세요.
준명아, 좀 이따 와, 너. 위험해. 한글딩님 우리 뽀록 난다. 그 이름 찍어보고 바로 찍으니까. 여봐, 막고 있잖아. 이게 한글딩님 때문에 이제 의심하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야. 좀 이따 와. 피 내가 브리핑 해줄게. 길드 채팅으로. 일본 애들도 있어요. 좋아, 좋아.
뭐라지? 뭐라지 씨.
근데 여기 가면 죽을 것 같아. 여봐, 우선은 나 여기 방에서 맞진 않는다. 근데 저쪽은 보라색이 많이 떠 있으니까 저쪽 가보자. 여기 좀 더 만만할 것 같아. 아, 왜? 아, 여기 뽀록 났다. 좆됐다. 야, 반대편 입구로 가. 야, 말타, 말타. 말 타고 반대편 입구로 간다, 우리. 해골갱신 한번 하고 반대편 입구로 가. 여기 뽀록 났어. 아이디 찍어보는 새끼가 등장했다. 입구 두 개야, 입구 두 개. 오케이, 여기 먹자 많아. 야, 우리 편한테 서로 서로 때려. 서로 한 대씩 때려. 이렇게. 나한테 때려, 형.
뭔지 굉장히 체계적인 것 같아.
자, 보스비 한 줄. 보스비 한 줄이야. 아직은, 아직 아니야. 이제 준비해. 우리 반줄에 들어간다, 반줄에. <clears throat> 랑비 형, 좋아. 연기 좋다.
뭐 거의 공성전 수준인데.
톡, 해골 갱신 한번 해주고. 아, 지금 아직 아니야. 너무 일러. 자, 준비됐어? 12시에서도 들어올 거니까 6시, 여봐. 지금 얘네들 빠질 거란 말이야, 좀. 지금 가자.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들어가. 보스 찍어. 아씨, 아, 걸렸다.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조져. 그래, 보스 왼팔이야. 보스 왼팔에서 템 많이 나온다. 버틸 수 있다.
졸라 진지해 보여 지금.
하나 먹으면 광명 찾아. 들어와. 빨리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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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눌러. 먹어. 멀다, 씨. 바로 베레. 아, 이게 왜 이렇게 멀리 떨어졌냐? 먹자 아무도 못했지. 괜찮아. 아직 보스 2개 남았다. 할 수 있어. 같은 서버니까, 그리고 길드마크가 같으니까 구분이 잘 안 될 거야.
이게 영어 닉네임이라서 혹여나 한번 찍어보는 것 때문에 찍히는 거지. 핑 찍어줄 테니까 요 방으로 모여서 반줄 한 3분의 1줄 되면은 진입각 봐야 되겠다. 이거 못 막아. 잠깐만, 길 막혔어? 그러면은 몇 줄 남았어? 반대편으로 다시 가. 반대편 벽 없었어. 닉네임 안 뜨면서 보스 피통 볼 수 있다. 좀 뒤로 가볼까? 오케이. 찍어놨으니까 보일 거야. 지금 근데 사람들 진짜 많아요. 어떤 상황에서 구타당할 <laughs> 가능성이 있나요? 왜 먹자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아직은 안 돼. 근데 6시 벽은 어떤가? 여기 조금 견고하긴 하거든? 근데 우리 점프 짬이면은 지나갈 수 있다. 저 멍청하게 점프 뛰고 있는데 저 점프 뛰면 지나가죠. 걸어서. 2에서 3cm 남았을 때 진입하면 될 것 같아요. 전타에 몸빵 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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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가 가 가 가 가. 쟤네 타겟팅 못 찍어. 같은 서버라. 점프 점프 넘어가. 난 왔어. 못 왔어. 으아, 야 잠깐만. 와, 비켜 비켜 꼈어. 개 사이코 새끼. 오케이, 나 못 갔어. 혀, 점, 점, 점. 아, 씨발. 점. 안 돼. 야, 꼈잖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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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뭐야, 이 캐릭터 고장났어. 뭐야, 왜 그러는 건데? 야, 씨발, 왜 이래? 에? 3층은 대충 이제 우리 첫 경험. 아, 먹자 타이밍 요 정도 되는구나. 세 줄까지는 점프로 갈 수 있어요. 세 줄까지는. 그 앞에 겐세이 그 PSY랑 그 스바로마 얘가 내 길을 막어? 준비하자. 2층 준비하자. 지금 우리 승질 낼 때가 아니야. 다음 층 준비해. 2층 젠됐잖아. 최대의 컨텐츠거든. 다른 거 의미 없어. 뭐 현질 의미 없다. 현질은 본서에서 많이 보여줬잖아. 랑비 형은 이제 보스 딸피 되면 거기 길 점프 점프 졸라 해줘. 점프하면 밑으로 걸어서 들어갈 수 있거든? 형, 한 대만 때릴게요. 오케이. 야, 아, 야, 야, 랄라. 야, 씨발, 같은 편 좀 패고느라 좀 힘들었다. 야, 좀 비켜봐라. 같이 막자. 아, 씨발, 걸렸네. 내 이름 한문으로 할걸. 올라오고 싶지? 알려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너 못 올라와, 이제. 내가 길막할 거거든. 이제 반줄. 준비해야 돼. 야, 들어가야 되는데 이 새끼들 왜 움직임이 없냐? 야, 움직이지 <laughs> 아닌가? 야, 빨리 와야 돼.
어? 야, 몸빵이 왜 없냐? <laughs> TSMC 삼성. 가자. 들어 준비해. 가야돼, 가야돼. 가자. 야, 고고고고고고고고. 가, 가, 가. 왜 아무도 안 가? 몸빵 서, 몸빵 돼. 야, 지금 이거, 야, 씨. 가자, 가자. 이 새끼. 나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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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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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스턴 저항 좋아. 아, 전지기 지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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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게 바로 인생 2회차. 회귀물 주인공. 이 정도 맛은 있어야지. 얼마? 1900다이아. 나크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그랬죠. 아까 3층에서는 일부러 웃기려고 그런 거야. 보여드렸죠? 증명했습니다.
야.
자, 그리고 관우라, 여기 보면은 전자적 독자 시점이라고 해가지고 이 치트키가 있어. 서버 초창기부터 모든 내용이 싹 다 담겨져 있는 거. 그러니까 어떤 형이 좀 연결해 주려고 그러는 것 같던데 뭐 1,000만 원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뭐 조금 깎아줄 의향은 있으니까 이 치트키 알고 싶으면 연락해. 꼬민 카톡해라. pgpg1.